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여러분 벌써 2023년이 마무리되고 2024년이 밝았습니다. 이제 2024년을 기대하고 계시는 우리 용띠 여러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드디어 용의 해가 왔어요. 청룡의 해죠. 그래서 올 한 해가 용띠 여러분들께는 좋은 일들이 많은 갑진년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굉장히 큰데, 용띠 여러분들 걱정거리가 굉장히 많은 재작년, 작년이었어요. 2022년, 2023년이 본인들이 이제 삼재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해운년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고비도 많았고 또 잃는 것도 굉장히 많았다. 가족도 잃어라, 건강도 잃어라, 돈도 잃어라 막 그렇기 때문에 힘든 일이 굉장히 많았던 두 해를 지나고 드디어 이제 용의 해가 왔어요. 큰 삼재의 영향을 좀 많이 비껴나갔습니다. 이제는 관재도 많이 비껴나간 걸로 보이고, 하지만 2024년 아직은 삼재에 해당이 돼 있죠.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많기 때문에 1월달 운세를 봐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딱 오반기를 짚는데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용띠 여러분들이 1월, 양력 1월 때 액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그래서 어떤 싸움이 난다든지 물건을 잃어버린다든지 사고가 난다든지, 그러니까 내가 뜻하지 않게 내가 조심하더라도 그런 일들은 있을 수 있잖아요. 교통사고가 내가 뭐 조심한다고 안 일어나는 게 아니고 뒤로 와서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떤 부주의로 인해서 뭐 경미한 접촉사고가 있을 수도 있고, 물건도 잃어버릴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왜 신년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아우 액땜했다고 생각해 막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런 액땜들이 1월 달에 남아있다는 점, 그런 거는 일단 말씀드리고 오반기를 뽑아볼게요. 자, 갑진년이에요. 갑진년. 그래서 갑진생 분들이 아 이제 나의 해가 왔나 보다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을 것 같아요. 용띠 분들 중에는. 근데 올 2024년 1월 달에는요, 우리 갑진년 분들, 갑진년에 태어나신 분들이 건강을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아프신 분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용띠 여러분들이 특징이 조금 고집스러운 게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고집스럽냐면 내 건강에 대해서. 이거는 약간 건강에 대한 염려증이 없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뭐가 아프더라도 아, 나 괜찮아, 나 건강해, 뭐 병원 갈 정도 아니야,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감기에 걸렸더라고 하더라도 이게 내비두면 약간 폐병으로 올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용띠 여러분들 특징이 조금 아픈 거 가지고 병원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드물어요. 그래서 좀 조금만 아프더라도 좀 병원 가서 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특히 우리 이제 올해 환갑이 되시는 갑진생 분들은 조금 아픈 걸로 병원 갈 일이 많다. 그리고 작년에 뭔가 잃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가족을 잃었다든지 내 편을 잃었다든지 아니면 이혼을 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 사람을 좀 잃는 사람들, 그래서 내 힘이 좀 부족해졌다, 나의 뭐 오른팔 왼팔, 아니면 가족 중에서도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 내가 의지가 되는 분, 나는 진짜 엄마 없이 못 살아 막 이랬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든지, 아니면 나는 정말 아직도 사랑하고 내 가족을 지키고 싶었는데 배우자와 이혼을 하게 됐다든지, 그래서 좀 아픈 사람들이 있어요. 마음 아픈 사람들. 근데 2024년 시작되면서는 조금 정신을 잘 붙들어 매셔야겠죠. 남들한테도 있는, 누구나한테 있을 수 있는 이별이잖아요. 사람의 이별은. 그런데 용띠분들 특히 본인의 해운년을 맞아가지고 조금 더 기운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의 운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대요. 작년에 이분들이 파산을 한다든지요, 회생을 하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 빚을 조금 탕감하셨어야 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것도 사실 관재라면 관재죠. 내 나라에다가 내 신분을 다 밝히고 사정을 다 밝혀서 내 빚을 좀 탕감하셔야 되는 분들, 용띠분들 중에 이런 분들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게 되냐 안 되냐도 제가 굉장히 많이 점쳐드렸던 우리 용띠 여러분들이 있었습니다. 잠깐만 여기서 댓글 하나만 읽고 다시 신년운세 더 봐드릴게요. 아이디가 최옥금님이에요. 최옥금님. 64년 1월 14일 식당 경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궁금합니다. 선생님 조언 기다리겠습니다. 자, 최씨에도 우리 기주님 갑진생이시죠? 또 생일이 정월달이야. 정월달 열나흘. 자, 최옥금님이랍니다. 자, 식당 경영하고 계신다고 그랬죠. 근데 희한하다. 이분은 잘 되는데요. 장사는? <laughs> 장사 되게 잘 되죠, 최옥금님. 근데 하나 말씀드리면 앞으로 벌고 <laughs> 뒤로 까인다. 죄송해요. 웃으면서 얘기해서 죄송한데 당황스러워서 그래요. 굉장히 잘 되는 분이에요, 장사가. 그래서 뭐 식당 경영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볼 건 없는 것 같은데 앞으로는 많이 버는데 뒤로 까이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분은 100% 사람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으시네요. 골머리 앓을 일이 있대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바뀐다든지 일하시는 분들이 속썩이신다든지, 예를 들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식당에서 일하시면 홀 알바가 있을 수 있고 주방 알바가 있을 수 있는데 뭐 알바들끼리 사이가 안 좋다든지, 아니면 누가 뭐 전날 술 과음하시고 뭐 무단으로 안 나오신다든지, 그래서 그러면 또 이제 최옥금님이 그 역할까지 다 하셔야 되니까 조금 힘들다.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이 되게 많으시네요, 최옥금님이. 그런 <laughs> 것들 조금 힘든 일들이 있어요. 하지만 금전의 운기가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올해가 환갑이시잖아요. 환갑 정월달, 본인 생월달 지나고 나서 또 좋은 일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금전적으로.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장사하셨으면 좋겠네요, 이분은.
이분은 좀 좋지만 장사하시는 우리 용띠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올 이제 1월 들어서 액땜하신 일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진상 손님이 들어올 수가 있고요. 또 괜히 들어와서 시비를 건다든지 손님들끼리 시비가 붙는다든지 그래서 가게 안에서 큰 소리 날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특히 음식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식도 파시지만 이제 주류도 같이 판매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요분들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고, 또 가게 청결이나 바닥 청소를 조금 깨끗이 하시래요. 왜냐면 가게에서 사고가 날 수도 있거든요. 누군가 미끄러져서 넘어진다든지, 매장 운영하실 때 왜 옷 장사 하시는 분들도 눈 오는 날 바닥이 좀 미끄러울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누군가 확 매장 안에 들어와서 미끄러진다든지 이렇게 사고수를 경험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액땜이 있긴 있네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용띠 여러분들 내년에 좋은 귀인들이 들어와요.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말했던 댓글 읽어드렸던 그분과는 조금 별개로 좋은 직원이 들어와서 내 가게처럼 열심히 운영을 해주신다든지, 회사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후임이 좀 잘 들어오면 본인이 좀 편해요. 일 잘하시는 후임들이 들어오면 말귀도 잘 알아듣고 자기가 맡은 일 잘 하시는 이런 분들이 들어오셔야 내가 조금 편한데, 그런 분들이 좀 들어와서 아니면 일은 조금 못하지만 <laughs> 나와 마음이 좀 통해서 좀 같이 내가 생활을 할 때 조금 내 속마음을 좀 말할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운들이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안 좋은 점, 조심하고 넘어가실 점 하나 말해드리면, 1월 달에 분명하게 누군가로부터 금전에 대한 얘기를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돈 좀 빌려줘, 빨리 갚을게, 빌려달라는 얘기들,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으실 텐데 절대 절대 거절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나간 금전이 안 돌아오는 1월이에요. 그래서 가족분들의 요구일 때, 그리고 또 용띠 여러분들이 마음이 약해요. 그래서 막 어려운 얘기 하면 그냥 자기가 다 해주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렇게 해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돈이 나가면 들어올 수 없는 돈이래요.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빌려주시고, 1월 달부터 금전의 운기들이 좋아져요. 그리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어떤 승진의 기운이라든지, 아니면 승진이 안 되더라도 내가 조금 몸담고 있는 부서보다 일이 편하다든지 인간관계가 편한 부서로 이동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기대가 많이 되는 1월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이 그간 너무 힘드신 세월들을 버티고 오시느라 두 해 동안 삼재의 영향이 커서 힘드셨을 텐데, 이제는 본인들의 해운년을 맞이하셔서 갑진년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에요. 여러분들 성함과 음력 생년월일, 그리고 2024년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신 한 가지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달 띠별 운세할 때 오반기 뽑아서 여러분들 개인 공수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